어떡해, 어떡해! 고민될 땐 하리의 시그널톡! 지난번엔 곧 100일이 되는 예쁜 커플이 어떤 선물을 할까 고민했었지? 친구들의 해결 시그널 결과를 볼까? 와, 나도 이렇게 생각했어. 친구들의 시그널이 고민 스토리를 보낸 고스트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래. 그럼 오늘의 고민 스토리를 볼까? 닉네임 블러드 메리 크리스마스가 보낸 사연이야.
같은 반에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겨울방학이 되기 전에 고백하고 싶은데 고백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고백 방법 좀 알려주세요.
우와, 두근두근한걸. 그 친구 누굴지 참 부러운데? 두 가지 방법을 제안할게. 첫 번째 방법은 진심을 담은 편지. 진심을 가득 담은 손편지를 받는다면 아, 나는 벌써 감동받아서 눈물이 날 것 같은걸. <laughs> 두 번째 방법은 기억 소환 이벤트. 1년 동안 같은 반에서 있었던 즐거웠던 기억을 떠올려주면 고백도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친구들은 어떤 방법이 더 좋은 것 같아? 편지? 이벤트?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이 투표해줄 차례야. 인터넷에서 시그널톡을 검색하고 친구들의 해결 시그널 보내줘. 선택지 투표에 시그널을 보낸 친구들 중 추첨을 통해 고스트 시그널 굿즈를 선물로 줄게. 그럼 시그널톡 많이 많이 참여해줘. 하리의 시그널톡!